네, 오늘은 봄 기운이 가득한 하루겠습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약하게 비가 오는 곳이 있는데요. 이 비는 아침이면 모두 그치겠습니다. 낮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되찾겠고요. 기온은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이 십구 도, 전주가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오 도에서 팔 도가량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일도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고요. 앞으로 서울의 낮 기온은 십오 도를 웃돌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따라서 야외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대기가 다시 건조해지니까요. 산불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비구름이 북동쪽으로 물러나면서 남해안과 제주도에만 산발적으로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습니다. 앞으로 경남 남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더 내리다가 모두 그치겠고요. 오전부터는 전국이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 또 공기는 깨끗한 편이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면 서울이 육 점 오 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사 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반면 한낮 기온은 서울과 광주, 대구가 십구 도, 부산이 십육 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